안녕하십니까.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선수옥 교수입니다. 오늘은 KBS에 정말 스피치의 달인이 오셨습니다. 우리 이지영 본부장님을 오늘 제가 직접 만나서 인터뷰를 할 건데요. 항상 인터뷰를 잘하는 입장에서 오늘은 이지영 본부장님께 인터뷰를 직접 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교수님.
네, 안녕하세요. 이지영 본부장님.
네, 네.
아, 저는 너무 놀라운 게 어떻게 대본 하나 없이 <laughs> 이렇게 그분이 오신 것처럼 말씀을 잘하시는지 그 노하우가 너무 궁금합니다.
네, 네, 네. 네.
좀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?
그 시크릿을 오늘 드디어 공개가 되나요?
네, <laughs> 특별히.
네. 아, 오늘 교수님께서 또 이렇게 인터뷰까지 해주시니까 제가 시크릿을 공개하려고 하는데요.
감사합니다.
아, 일단은 제가 이 화면을 켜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. 첫 번째는요, 저한테 집중 좀 해달라. 많은 분들이 이 화면만 보고 하다 보니 저를 보지 않고 이 화면만 보더라고요. 근데 아이 컨택에 대한 스피치가 잘 되는 걸 알아서요. 저는 교환이 없이 하고요. 네, 두 번째, 사실은 대본이 없다는 건 거짓말이에요. 이 머릿속에 있거든요. 근데 그 머릿속에는요, 어떤 것이 있냐면 연습이라는 게 있어요. 열심히 연습하니까요, 대본 없이도 강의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
와, 역시 연수였군요. 저는 그냥 타고나신 줄 알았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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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연습, 연습 또 하겠습니다. 비밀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과정 선수옥 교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